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트로피가 이상하고 이름이 이상해.
이거 부계정이에요.
제 부계정입니다. 자, 부계정.
누가 만들어 주냐고요? 바로 이 김민수 부계정. 김민수 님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근데 내 크로아가 사라져. 못 사라져.
당연하지, 부계정이니까.
나 여기선 한번 모티또를 얻고 싶은데.
부계정이니까.
자, 가보도록 하죠. 듀슈.
일단 띠시 때문에
잠깐만.
왜?
아닌가?
왜 받아?
에바 꽁치.
쉘레라.
에바 꽁치 참치지?
당연하지, 나도 이거 하면 돼. 아니, 이랭크니까 나도 이랭크. 아, 맞다. 이거 브롤볼이야.
앞으로 뭐야?
응. 셸리 좋아. 나 5랭크다. 잘해.
응응. 나 셸리로 여기는 자신이 없긴 한데.
그거 폰 바꿀래?
아니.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아, 제발 하지 마.
아무나. 알았어. 안 귀여워.
응? 일단은.
어떻게 된 거죠?
네?
점수가 높으신데, 님은. 이렇게 못할 리가.
잠깐만, 사진. 아.
아니.
<laughs> 아니에요. 약간 이름이 귀여워졌어.
야, 빨리 이거 때려. 궁극기?
아이씨, 그걸 못 써? 쉣.
오케이. 내 곰 잘한다.
너가 빨리 공을 이렇게 놓고 여기로.
뭔데?
왜?
야, 우리 집 장수냐? 아니지?
아니.
오! 야! 우깨비! 아이, 뿌야지. 뿌야님이 캐리!
잠깐.
아니, 너 우깨비구나.
응. 웃개비지, 웃개비지, 우깨비 TV인데 웃개비.
아닌데, 아니, 뿌야라고 적혀져 있었어. 뿌야님인 줄.
아, 그건 인정.
<laughs>
뿌야 맞아, 뿌야 맞아. 사실은 뿌야야.
근데 뿌야! 진짜 이름인 사람 있어.
따따.
그치?
인정.
뿌띠어브랑 비슷하네. 뿌띠어브도 하지. <laughs>
뿌허에서 허를 야로 몰라.
뿌띠어브인데 브로 접었냐? 뿌띠어브? 요즘에 브로 안 하잖아. 걔는 유튜브는 안 찍어, 브로를. 아우, 까비!
아, 내가.
독수리 슛 했는데 뭔다, 이은?
응.
그냥 제 화면이 안 보일 거예요, 지금. 오, 뿌야님이 캐리, 아유, 우깨비님이 이렇게 제가, 오케이, 민수 캐리.
오케이.
자, 오케이, 난 주고.
오케이, 이렇게 가면 지고.
오케이, 공 빼주고, 내가 공 뺐고.
오케이, 이렇게 가면 지는데.
오케이, 우리 팀 뭐하죠?
그러니까요.
네가 잘 막아야 돼. 아니, 뭐 하는 거야? 왜 앞으로 땡겨?
에?
자, 이렇게 2대0 깔끔하게 마이너스. 다시 0점. 자, 이제는 생그램.
쟁.
너 그 깨비랑 같이 쟁그램 마지막에 한다고 했으면서 안 하는 거 인서보소? 나 그거 보고 싶었는데 얼마나 못하는지.
죄송합니다.
아, 지금 눈알 젤리를 아니다.
근데 지금 실전,
우리가 눈알 젤리를 먹었어요.
응,
그쵸? 우깨비님?
응. 어? 이번에 이거 1600개.
그거 이제 알았어? 자, 디우슈땡!
자, 1600개, 응? 신규 이벤트 잠깐만, 1600점이, 솔로 이벤트.
디우슈땡. 아니, 솔로? 너 솔로였어?
응. 빛이 나는 솔로. 솔로라서 부계정도 이렇게 직접 만드는 거네요.
내가 만들어줬지 않냐?
아, 그러네.
내 솔로 아니지, 내가 있잖아.
<laughs> 응, 그러네.
이렇게 두 개. 센스.
센스돌 땅.
아, 내가 죽일 수 있어. 궁극기.
일단은 궁극기는 찾고. 아야, 그렇게 해서 언제 가?
오, 이거는 내가 너 궁극기 쓰기만 해. 일단 빠져, 빠져.
예, 튀.
우리 부자. 우리 부자.
우리 부자야.
다이아, 다이아.
우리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수죠. 다이아죠?
다이아, 잠깐만, 잠깐만.
다이아죠? 다이아죠? 오케이. 궁극기.
어?
오케이. 칼 컷, 칼 컷.
헛궁? 티컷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티컷. 아유, 궁, 내가 줄게.
응?
나이스. 슈테온이가 1등이죠?
벌써 셧다운이야?
어?
우리가 거의 다 싹.
오, 나 한 개만 먹으면 피 많이 해요.
그래요?
이때는 궁극기 써서 그냥 달려가.
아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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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불 족밥이야, 근접해서. 이렇게 죽여버려.
응?
응, 괜찮아. 나 피 많이야. 들어와. 응, 들어와.
들어와. 나 피 9천이야.
오케이, 벽 뚫어주고 네가 밑에 가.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궁극기 쓰고, 야, 그냥 때려.
오케이. 야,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아니, 뭐 튀어야, 너 남자야, 너? 너 남자 맞아?
남자야. 남자.
어.
뿌야, 뿌야 캐릭터상으로 남자야.
솔직히 말하자면 내가 캐리인데.
응, 응. 나 3랭크.
내 2랭크. 그래도 1랭크 차이는 똑같아요.
응, 응.
지금 610점.
판타스티코. 오, 나 25점.
이야.
상자깡. 아무것도 안 떠.
솔직히 말하자면 내가 까야 되는데.
응.
제가 안 깠어요. 내가 안 깠지.
응, 응. 나 여기서 한번 니타는 좀 해봐. 꽁치 참치.
뿌야님 추방해야겠다. 예? 친추 돼 있으니까 나 그리고 장도 돼 있거든. 마지막 할 말은 장난이야.
저기요?
나 장로 아니야.
저기요?
<laughs> 솔직히 말해 니클럽이구나.
자, 있잖아요. 제가 올리러.
들어와서 너 그 근데 유튜브 공유하면 아, 진짜 니 핫스팟 진짜 똥이다.
응. 예?
저 이거 먹고 와.
네.
나 데미지 600밖에 안 돼서 1레벨.
아씨, 잠깐만.
언제 가냐 나는.
잠깐만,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뭐야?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뭐야? 살려줘! 으아! 아씨.
궁극기 써야 돼.
궁극기 없어.
궁극기 채워요. 아, 제발.
못 채우잖아, 너도.
나 채웠거든, 이제 곧 있으면. 궁극기. 캐리 인정?
인정. 아야, 거기로 가지마!
내 상자 있어!
독구름으로. 아, 그래? 독구름에?
응.
독구름에.
내가 아까 안 먹고 왔어, 일부러.
예?
뭐야, 안 먹었네?
응, 안 먹어졌지. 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성현이 내가 아유, 렉 걸리고요.
어, 궁극을.
이거는 슈퍼셀 네더 와이파이를 아우, 그렇지. 야, 궁극기는 잘 쓰는데 일반 야, 이거 개꿀. 내가 뭘 내가 너 가. 오케이, 여기 제시.
제시.
오케이, 민수 캐리. 아, 나 궁극기 좀 모으자. 네가 죽이지 마. 나 궁극기 좀 모으게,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바디.
내가 한 P 3000 밑에 떨어질 때 해. 잠깐만, 슛대응 바꾸연. 오케이, 자산을 선택하는 거 좋아, 응?
응? 어쨌든 하드 캐리.
클라.
클라. 또.
아무튼 연속 1등 2번.
오, 4랭크.
너 rank up이니?
오, 2, 레벨 2.
레벨 up이네. Rank up이 아니고.
Rank up도 됐어, 4랭크.
아까.
응.
야, 상자 못 열어요. 지금 99예요, 저.
나 94야.
오!
슈대우.
근데 이미 내가 했잖아.
응, 응.
너 보상 못 얻어. 내가 이미 해가지고.
응, 응.
빨리 준비를 하세요.
계속 가시죠.
아.
쭉쭉쭉쭉쭉쭉쭉쭉. 아! <laughs> 과연 신규 첫 brawler 상자에서 얻는 brawler 뭐가 될지. 이것도 10분짜리로 할 거임.
샌디 아니야?
야,
샌디가 좋잖아.
난 샌디보다는 레온이 좋아.
그리고 난 크로.
님 크로우 있잖아요. 본계정.
그게 좋잖아.
야,
내 본계정이나 친추 안 돼 있지? 너 지금 친추 돼 있는 사람 나밖에 없지? 역시 완다. <laughs> 너 완다 아니지?
예? 뿌야. 뿌야! 어이씨, 잠깐만, 잠깐만, 뿌야 흉내내다가.
야, 갑자기 마이 유튜브가 떴어.
뿌쩌뿌쩌 빠따빠.
갑자기 마이링 유튜브.
응?
응?
저 님한테로 가도록 하죠.
저 지금 양각이거든요.
살려드리겠습니다.
응, 아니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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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먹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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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쭉쭉쭉쭉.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실수, 아.
어, 뭐야?
응? 연계.
한 개.
<laughs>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꼴등.
오케이. 비긴 어게인. 나 이러다가는 셸리가 몇 랭크가 너무 어려워. 어차피 너도 안 깎이잖아.
아니, 그냥 4랭크 써. 마이너스 안 되잖아.
아, 나 1랭크. 어차피 마이너스 안 돼.
엘레크 나도 있어. 까불지 마.
<laughs> 야, 이거 좋다.
나 페니도 있어.
야, 1랭크 대 1랭크 대.
나 칼도 있어.
너 제시 써, 제시 봐. 야.
오케이, 준비하려 하고 있어, 페니.
씨, 제시 쓰라니까 바로 페니스네.
나는 네 자리 없어, 여기. <laughs> 아, 나 네 집에서 한 번이나 자고, 나랑 같이 살래, 커서?
그럴래? 뭐야?
근데 왜 갑자기, 너 지금 몇 분 찍었냐? 봐봐.
난 관통이다.
나도 권통인데?
응? 급이?
맞잖아.
응. 아, 잠깐만, 잠깐만.
일단 센터에서 나가면 내 양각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형님들.
원?
형 마법사 빨리 얻었어?
아니?
K, L.
형 말고.
그러니까, 아니야. 안 얻었어. 그냥 부계정만 만들었어, 내가.
지금 부계정 하고 있는 거야?
응, 부계정.
유튜브 찍고 있어.
유튜브 찍고 있다고?
응.
조용히 해.
뻥 까지 마.
조용히 하시죠.
진짜야, 보여줘.
진짜 임. 응?
안 찍고 있는데?
보여주세요, 뿌야님.
왜, 잠깐만 살려줘!
찍고 있거든, 우깨비 거도.
없는데?
아.
찍고 있었지, 지금.
깔끔하게 4등.
그치?
아닌데?
찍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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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보자. 안 찍고
자.
내 건 안 찍고 있고, 제 거도 찍고 있다고.
있잖아. 아니 봐보자고. 안 찍고 있네?
그러니까 조용히 하라니까.
싫은데?
자, 한 판만 더.
너 또 여기 맞아볼래?
한 판만 더 가보도록.
아니? 내가 왜 맞아야 돼?
한 판만 더 가보도록 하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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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제띠를 쓰시죠, 제띠.
오케이, 셀피, 여기는, 오케이, 10명 똑 꽉 차고. <laughs>
샌디 얻었어?
어. 진짜 얻었어, 그치? 그치, 지우야?
끄덕, 끄덕.
진짜 부계정. 아, 그치? 주우야, 너 어떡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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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나 봤어, 옷에 좀. 어? 갑자기, 우리가 유튜브 찍고 있는데, 나 한 팀 컷 벌써. 너 그냥 처맞기만 했니?
<laughs> 거위.
일단, 여기다 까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888 뭐지? 뭐지?
오케이, 깎고. <laughs> 개쓰죠?
오케이, 또 까고, 하나 더 까고.
나는 제가 여기까지 다나? 오!
다 안 돼?
간다! 오케이! 여기 밑에 있어.
오케이.
Come on. 1, 2, 3, 빨피.
괜찮아? 아, 잠깐만.
오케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일단, 8비트. 오, 너무 세.
8비트, 8비트, 8비트 타워 깨야 해.
뭐야, 이거. 컷.
아, 잠깐만, 잠깐만. 형님!
곰탱.
엄청.
곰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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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탱이의 파워를 봐라.
나이스!
곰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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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탱이의 파워를, 응?
민수 캐리. 오케이, 민수 캐리.
곰탱이, 헛자.
오케이, 부록 있어. 여기 와. 여기도 와. 여기 부록 있어. 몸빵 해주고. 빨리. 곰탱이가, 내가 컷! 아, 어.
듀오쇼 땡.
디슈.
야, 이렇게 팀이 따로따로 다녀도 되는 거야?
왜 팀이 여기 있어?
아니, 없어.
따로따로 다녀야 돼, 원래.
어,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있다.
그 오른쪽.
어, 곰탱이가 잘 안 응.
에임. 어? 오! 야! 빠져!
바로,
아니야, 아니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왜? 왜?
내가 죽일게.
이씨.
<laughs> 몇 분 찍었냐고.
이씨. 지금 13분.
그러면 18분까지 찍자.
자,
요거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그리고 김민수 유튜브에 알림 켜주시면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기프트 카드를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뻥이구연.